안녕하세요. 2025년 2월 22일, 2월 22일. 제가 왜 날짜를 강조하는가 하면요, 오늘 제가 지난 가을 김장배추 키우던 거 그냥 노지 상태 놔뒀는 거 오늘 마지막 제가 자가소비로 먹으려고 수확을 합니다. 그래서 날짜를 강조해 보는 겁니다. 오늘 2가 3개 있는 날입니다. 요즘은 이제 이렇게 복분자밭 제가 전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겨울 전지. 이렇게 이제 한 뼘 간격 놔두고 자르고 있는데 대략 한 90% 정도 했는 것 같습니다. 대략 이제 한 100m 남았습니다. 어쨌든 천리길도 한 걸음이라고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니까 줄어듭니다. 오늘은 그 배추, 한번 배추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가을에 제 영상 아마 꾸준히 보신 분들 알 겁니다. 여기 배추를 보면은 참깨를 심었다가 이제 그 참깨 수확한 자리에 배추를 키웠습니다. 키우고는 여기 땅 속에 옛날식으로 이제 두둑과 두둑 사이에 그렇게 고랑에 제가 흙을 조금 파내고 이렇게 배추를 거꾸로 지금 묻어놓은 거 있고요. 일부는 저게 제가 좀 꺼내 먹었습니다. 여기 아직 한 4포기 남아 있고요. 그리고 노지 상태에 배추를 안 뽑은 그대로 제가 이렇게 모짜리용 부직포, 여기 40g 짜리입니다. 40g이라는 말은 요 두께가 그러니까 가로 세로 1m, 그 무게가 40g입니다. 흔히 이제 모짜리용 부직포인데요. 요거를 제가 4겹을 덮었습니다. 4겹. 영하 7도까지는 한 겹만 덮어도 충분한데 영하 10도, 12도, 13도, 14도 떨어지면요 한 겹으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4겹을 덮었고요. 참고로 이게 이제 비닐을 덮으면 어떠냐고 묻는 분도 계신데, 비닐을 덮으면 공기가 안 통하기 때문에 안에서 썩습니다. 부패됩니다. 즉 비닐 봉다리 안에 넣어가지고 덮어놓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습 때문에 안에 곰팡이 생기고 공기가 안 통하니까 썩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요 부직포로만 이렇게 덮어놓으면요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수확 제가 하면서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바람이 많이 붑니다. 날씨도 차지만은 그나마 휴대폰 소리에 혹시 바람 소리가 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좀 이해 바랍니다. 제가 늘 휴대폰으로 영상을 저는 늘 이렇게 즉흥적으로 많이 찍습니다. 아이고, 잘 있나 모르겠다. 보자. 아이고. 으쌰. 이제 마지막 한 포기 이렇게 남았습니다. 아이고, 이 보기는 좀 이렇잖아요. 요거 이렇게 보자, 칼로 한번 장갈라 보자. 칼집을 한번 내보자. 자, 이렇게 칼집을 내고, 역시나 보자, 이렇게 껍질은 좀 벗겨 가지고 역시는 닭을 줍니다. 이렇게. 아하, 조금 이제 덜이 무르는구나. 날이 따뜻해지는 부분이 있으니까. 전에는 요 껍질 한두 개만 좀 상하고 괜찮던데, 제가 한번 벗겨 보겠습니다. 안에 얼마큼 물렀는가? 아하, 최근에 또 온도가 뚝 떨어지면서, 야, 그러면 2월 20일까지 놔두는 건 무리구나. 최근에 날이 좋다가 말다가 막 이래가지고요. 그래도 몇 개만 더 껍질 한번 벗겨볼게. 이렇게 한번 벗겨보겠습니다. 뭐 몇 장만 그렇다. 이렇게. 여기부터는 괜찮네. 그래, 좋아. 여기까지는 벗겨내자. 이렇게. 이거는 찌끄게 좀 묻어서 그렇고요. 이렇게. 요때까지 놔두니까 조금 더 많이 벗겨내야 되겠네요. 이만큼. 으쌰. 그래도 참합니다. 많이 남았죠? 무게는 한번 보자. 이 정도면 제가, 아이고 씨, 그럼 덜 넣어야 돼. 이야, 이 정도만 무게가 한 3kg? 3kg는 되는 것 같습니다. 원캉 배추가 컸거든요. 원 배추가 워낙 컸기 때문에 한 3kg는 되는 것 같습니다. 껍질도 생각보다 많이는 안 벗겼죠? 이렇게. 예. 요렇게 이제 모짜리 부용 부직포 요거 40g짜리 요거 4개만 덮어놔도 요렇게 아직까지 먹을 만한 배추가 남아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 요쪽에 이제 땅속에 묻은 건 제가 배추를 한 포기만 필요하기 때문에 다음에 저 다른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직 4포기 남았는데요. 상태가 어떤지 한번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노지 상태로 이제 그대로 놔두고 듣는 거 저런 거는요, 아마 지역에 따라 조금 차이를 두셔야 될 겁니다. 저희 지역은 영하 14도, 15도 떨어지는 게 1년에 불과 한 5, 6일밖에 안 됩니다. 보통 뭐 추우면 영하 7도, 8도, 그리고 14도, 15도는 아주 추울 때 한 번씩 그래 춥거든요. 금년도에는 14도가 3일인가 밖에 안 추웠어요. 그리고 뭐 13도는 좀 있었고, 그래서 이렇게 아직까지 싱싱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제가 보여드리는 김에 어차피 저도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무도 잘 있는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무는 저기 닭장 뒤쪽에 저쪽에 단지에 묻어놨거든요. 제 영상 지난번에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한번 무도 지금 옛날식 땅을 파서 이렇게 배추 이렇게 보관하듯이 땅속에 이제 보관하듯이, 이것도 옛날 아버님 쓰는 방법이거든요. 이것도 옛날 아버님 쓰는 방법을 조금 제가 변칙했는데요. 배추도 한번 참 무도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는 단지를 제 땅속에 묻었고요. 이렇게 땅속에 묻는 방법은 지온을 이용한 겁니다. 지온은 겨울에도 그 땅속은 영상 13도 14도거든요. 땅속은 윗 지표면 말고, 그러기 때문에 오늘 가운데 한번 내려보자. 자, 창으로 보시면 이렇게 돌판으로 덮어놨습니다. 왜? 지가 들어가지 않게. 여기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게 그 입구에 이렇게 완전히 밀폐시켜야지. 그 공기도 차단하고, 그리고 비닐을 덮어가지고 공기도 좀 차단시키고요. 이렇게 조금 짜잔한 것만 제가 저장을 많이 시켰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요거 하나 가져가면 되겠다. 싱싱하죠? 이렇게. 아, 요거는 제가 잘못 잘랐는갑다. 싹이 난다. 이게 자를 때, 아이고, 좀 덜 잘랐구나. 이렇게 자르면 안 되는데 여기 바짝 잘라야 되거든요. 이게 바람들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조금 덜 자르면요, 자를 때 이렇게 싹이 납니다. 저장할 때 싹이 나요. 이렇게. 예. 그리고 뿌리는 자꾸 잔뿌리가 나서 이렇게 곰팡이 같지만 사실 곰팡이 아닙니다. 이렇게 됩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배추 저장한 거 보여드린 거하고 이렇게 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는요, 제가 해보니까 4월 말까지 끄떡없더라고요. 땅속에 보관하니까 무는 제가 다른 영상에 무 이렇게 하면 5개는 끄떡없이 저장됩니다 하고 보여드렸잖아요. 이렇게 아직 무 많이 남았습니다. 이거. 예, 오늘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늘 멋진 날 되시고 건강한 웃음이 함께하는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덮어놓고, 으쌰, 여기에 이렇게 비닐로 덮은 상태에서 돌판, 요런 돌판 요런 걸로 위에 때는 밀폐를 좀 지가 안 들어가게 잘 덮어야 됩니다. 지가 안 들어가게. 감사합니다.